상호 형!
야, 얼마 현질해?
얼마 됐는데요?
얼마? 나 자 말하는 대로 다 돼. 얼마?
삼백만 원 하면 좋긴 한데.
얼마?
이백?
아이씨, 얼마? 딱, 딱 얘기해 진짜로.
역시 깔끔하게 one million?
One million.
백만 원 가자!
월!
오케이 오케이. 백만 원 오케이 충전.
작비야!
예.
그 형이 이게 카드가 있긴 한데 이게 그 한도 초과라 그런데 형이 그 도, 돈을 보내줄 테니까 혹시 그 백만 원 그 카드만.
예. 어, 나 근데 나도 카드 안 가져왔는데? 진지하게.
어, 형 한도 초과인데 이거?
저 진짜 카드, 카드를 안 가져왔어요.
야, 그럼 어떡하냐 이거? 아! 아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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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오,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laughs> 애교용 카드.
아!
애교용 외출했거든.
아!
아, 아 일단 써.
괜찮아요?
씨.
아, 몰라, 그냥 해.
아, 몰라 시작해.
진짜 써도 돼요?
어, 땅어리.
다 썼어요. 백만 원 다 썼어요. 이렇게. 와, 이십사 개. 와.
와, 이게 레전드네. 야, 이거 이제 어떻게 뽑으면 돼?
어. 그러니까 정리하면 진짜 셔이너한테 알아서 커버해요.
어. 어.
아까 말했다시피 티씨 팩을 샀고요. 저희는 지금 티씨만 나, 티씨가 나오는 팩이에요.
어.
형, 이걸 뽑아야 돼요. 이 위에 메시부터 크라우오프.
어디?
저희가 비싼 걸 뽑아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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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자본을 만들어서 그걸로 에이전트 의뢰를 해야 돼. 아이콘. 이해됐죠? 이게 근데 구십육 이상이 삼억대야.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얘를 뽑아서 넣어버려도 되고.
메시, 세도르프, 말디니, 크레이, 이거 호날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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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니까 티씨 팩이 오늘 뭐가 있냐면요, 이렇게 티씨, 지알, 티티, 케이 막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팩이 있는데, 근데 얘네가 티씨만 뽑을 수 있는 팩을 줘요.
어. 야, 티씨 어떻게 뽑냐, 근데 여기서? 어.
이걸 지금 저희가 스물네 장 갖고 있어요.
아, 이, 이런 게 있으면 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런 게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팔십팔 오버롤 위.
아, 나 이런 데 잘 뽑아.
이런 게 오히려 낮은 거에서.
아, 낮은 거에서. 그 다음 이런 건 뭐야?
아, 그거 써버려요. 그거 좀 안 좋은 거예요.
아, 이런, 아, 뭔가, 뭔가 이게 중간에 껴있으면 안 되는 애들은 후딱후딱 넘기라고.
티비, 티비 절대. 응. 아우, 서있어요. 싸가지 없는 이스코.
어, 서 있어. 잠깐만, 서 있는 게 제일 쓰레기.
정리해드릴게요.
어.
서 있는 거 뒤지게 맞아야 되는 거예요.
어. 어.
걷는 거 not bad, 뛰는 거 씨발 좋은 거예요.
걷는 거? 나 배드? 뛰는 거?
바로 가는 거, 원해 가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확인했어.
네.
이게 바로 뽑으면 되지, 이런 거는.
아, 형, 오늘 형이 다 까요.
아, 오케이.
왜냐면 형 카드이기 때문에 무조건 형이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형 개금손인 거 알지?
예, 오케이, 알, 몰라요.
어. 내장? 오, 야, 씨.
오! 티티!
누구야?
호날두면 나이스.
호날두야? 아, 아.
아니에요. 오! 굴리트 오카?
왜, 왜, 왜? 오, 굴리트 오카 왜?
굴리트 오카? 와! 굴리트 오카!
와, 왜, 왜?
와!
와!
와! 와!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와!
좋은 거야?
와!
좋은 거야?
아, 좋, 좋은 거야?
완전히 프로젝트를
와,
좋은 거야? 아, 좋은 거야? 나이스.
형 개지렸어요.
나, 왜, 왜, 좋은 거야?
와.
좋은 거야? 잘 보.
여기서 집에 가도 돼.
아, 진짜 가는데?
아니 여기서 형 여기서 만약에 굴리트가 사 강이었으면 아, 근데 오카가 나왔으면 완전 대박.
어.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출발 나이스.
출발 너무 좋고 형, 오, 비달.
어, 맞네. 이게 삼천만 원짜리인데 이거 지금 이억이네.
그 와중에 그 와중에 형 닮은 거.
그 와중에 비달 개쓰레기고.
간다 간다 뿅 간다 바로 가요.
아씨, 이거 티 그냥 막 뽑아.
형 열 개씩 깔 거예요?
이런 거는 막 뽑아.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막 뽑아야 돼, 진짜로. 씨. 뛰어! 아!
아, 열 개 중에 하나도 안 뛴다고?
아. 아.
이백.
<laughs> 나쁘자. 원래 쓰레기 때 여기서 좋은 거 나오면 더 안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 그것도 그것도 명분이 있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티씨 뛴다!
그렇지, 그렇지. 티, 뭐야, 티씨.
티씨! 십 번!
십 분 뭔데?
스페인!
누군데? 누군데?
씨디엠!
누군데?
콘돔!
부스케츠. 아, 아. 아, 업대가 아닌데, 이거. 씨. 자, 그 다음에 이 쓰레기 이거.
그 다음에 방금 거보다 살짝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까라는 비슷한 까라인데, 그러니까 종류는 비슷한 종류인데 살짝 더 좋은 거.
살짝 좋은 거? 어. 뛴다이?
바로 Run, run, run.
가자, 씨. 어! 진짜, 진짜!
오, 티씨, 티씨, 티씨.
티씨! 티씨! 티씨!
오, 잠깐만, 사, 사, 숫자 높아 그래요.
누, 독일! 독일 누구야?
스트라이커!
야! 야!
스트라이커 누구야? 아!
고메스.
고메스.
아, 씨.
아! 아유, 김세희.
아우, 씨. 아우, 씨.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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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래도 나, 아, 근데 좀 아쉽네.
아이, 아, 씨. 아, 씨.
아, 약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아, 씨.
뉘앙스랑 그 오로라가 막 엄청 쩔었는데 똥이네. 아이씨.
아, 씨. 자, 이제 메하 들어가자.
Not bad.
메인 하이라이트. 씨.
티씨, 여러분들 이 카드는 이제 티씨 확정팩이고 티씨만 나오는 거고 티씨 중에서 팔십팔 오버롤 위로 나오는 겁니다.
잠깐, 사십팔 장이잖아. 이거 부정 타임 안 되니까 사십팔 장 비우고 가. 이거 진짜 막말로 여기서 호날두 메시 더블로 나와야 돼, 진짜로.
난 일단 나는 호우형 자세 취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메시 자세는 뭐냐?
원래 메시 뭐야? 메시.
메시 뭐야?
메시 키, 키만 똑같아 나랑.
아, <laughs> 일단 바로 가.
일단 바로 가, 바로 가.
자, 쓰리, 투, 원, 가, 씨.
제발.
자, 일단 뛰어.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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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디씨야!
아니
디씨야, 우선.
자,
무슨 원래 티씨야 이거.
아, 이거?
오!
브라질!
오! 오!
오, 네이마르,
마르셀로?
반, 반,
마르셀로?
마르셀로!
아,
아, 어, 아.
너무 사기인데? 천팔백만 원?
아씨.
아, 아니 말아 말아
다시 한 번 가. 다시 한 번 가. 다시 한 번 가.
곧바로 가.
호우형 호우형
가면 돼, 가면 돼.
다시 한 번.
호우형 온다고.
오케이, 자, 다시 한 번.
뛴다, 뛴다.
오, 이십 번, 이십.
어, 야!
나왔다, 왔다. 굴리트, 굴리트 아니야. 아씨.
섀도우를 뭐, 뭐, 야!
야! 야!
야! 야! 야! 얼마, 얼마, 이게 얼마? 삼억이야, 삼억!
야!
야!
야! 나이스!
와.
야, 형 몇 번째로 좋은지 확인하고 갈게요. 네 번째, 네 번째.
아,
비니 밑에, 비니 밑에.
메시보다 위야.
메시보다 위야.
오.
메시보다 위야, 메시보다 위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여러분들. 일단은 그래도 어, 정리하면 구십육 오버롤 샤, 아, 뭐였지 이름이?
세트, 셰드로프.
셰드로프를 뽑아서 not bad.
한 장씩 가보자.
구십이니까 무조건 뛸 거야, 맞지? 무조건 뛸 거야? 무조건 뛸. 아, 아, 아 이거 야, 야, 야 미안해.
아, 이것도 똥손이야, 이 형. 아, 이 형 내가 볼 적에 이제, 야, 내가 뭘 뽑았냐? 호나우두 오카 뽑았단 말이야.
네가?
오, 예, 예, 호나도, 호나도 너무 뽑았어요.
네가 호나우두 오카를 뽑았어? 가자.
이거를 자 뒤에 피파 온라인 사 나오지?
누구야? 누구야? 아니 누군데?
몰라 몰라.
어, 가봐.
난 그 그 일, 이에이 스포츠 나올 때 이때 바로 가야 돼 이때.
가. 아 이때야, 이때야, 이때야.
과연?
자, 뛰어. 자, 자, 자,
뛰어 말어, 뛰어 말어.
오케이, 오케이, 오, 수, 숫자 좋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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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프랑스.
프랑스, 프랑스. 씨, 씨발, 씨, 어, 씨발.
반데이크?
바로.
아, 아, 아유,
야, 이거, 야,
와, 나빼,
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야.
나빼 그 뛴다는 게 바로 갑니다.
않아. 다음.
저 제이슨이거든요, 제이슨.
너, 너 못 뽑았어, 너 못 뽑았어.
저는 잘 붙여요, 강화를.
아, 가, 그 가마 말고, 아니.
그건 뭔 말이냐? 이거
근데 바로 가. 나는 그래도 난 운이 그냥 좋아. 벨룸 벨이란 말이 그치?
아유, 아유.
나가 이 자식아!
너, 너 못 뽑았어.
저는 아무것도 안 뽑았어요.
얘, 얘가, 얘, 얘, 얘가 은근 잘 뽑아, 그래.
초심자의 뭐.
초심자, 초심자.
그렇지.
원래 아무것도 모르는데 잘 뽑아.
가다 가다
Beginner's luck.
그렇지.
가다.
막 누르잖아, 막 누르잖아. 막 누, 아니, 아유.
막, 막, 막 눌러, 막 눌러. 나, 나, 나. 딱 까잖아, 씨.
깠어, 깠어. 땅어리. 됐어. 우리 금손 내려왔어.
오케이, 열 개 한 번에 뽑아버려.
금손, 금손 왔어. 뽀시가 뽑아버려, 진짜로.
자, 편하게 눌러, 편하게.
뽀시, 뽀시 편하게 누를 거예요? 뽀, 뽀시 편하게 누를 거예요? 뽀시? 뽀시기 한번 누를게요. 똑.
아이고, 뽀시기. 아이고, 뽀시기 사랑해요.
뽀시 너무 좋아, 뽀시 너무 좋아, 뽀시 너무 좋아.
오, 뽀시기. 뽀시기 있으니까. 음, 뽀시기. 아, 뽀시기.
뽀시 너무 고생했어, 너무 고생했어.
음, 뽀시기 너무 사랑해요. 뽀시기 사료 많이 줘야겠다. 마지막 구십, 열 장.
말. 라스트 열 장. 원래 간절한 마음으로 가야 돼.
기도해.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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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왔다.
끝났다.
왔다, 왔다. 아까 본 놈이다, 샤발.
야, 이거.
우와!
와! 아! 아까 본 놈이 섀도로프 형이다!
아! 야, 야, 그 놈이었어, 그 놈이었어.
아! 아이고!
야, 그 놈.
섀도로프 형님을 몰라 뵀네요.
됐어.
잠깐만, 어디 건방지게 섀도로프 형님을.
어, 어. <laughs> 아까 그, 아까 그 놈이잖아.
어, 아까, 아, 아까 그 놈이라니!
아까 그, 아, 그 형님, 그 형님.
그 형님이시지. 오케이, 섀도로프 형님. 아.
오, 야, 나, 나쁘지 않은 거 아니야?
어, 영광이다.
이럼으로써 방금 말했듯이 잘 뽑았다라고.
잘 뽑았다, 씨.
예.
일단 일 차 합격.
어, 그래도 두 개, 삼억짜리 두 개면 not bad.
그렇지, 나쁘지.
어, not bad. 댓글에 아마 그런 소리 달릴 거예요.
뭐라고?
삼억짜리 두 개 뽑은 게 무슨 잘 뽑은 거야, 이 비용신들.
아, 근데 우리, 어.
피알못이네 라고 할 수 있는데 피알못이고요.
아니지. 우리의 지금 원, 우리가 원하는 건 저게 아니잖아, 삼억짜리가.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원하는 건 더 큰 꿈이 있어. 바로 이거잖아.
그렇지, 형님. 오케이.
아, 이거, 야, 이거 진행하면은 이거 아이콘이 뚝딱뚝딱 만들.
의뢰 진행을 하면 이렇게 세 장을 무조건 줘요. 그러니까 이거 무조건 주는 거예요.
무조건 주. 아, 이건 무조건 주는 거야, 그냥?
네, 눌렀어요. 의뢰 진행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건 무조건 줘요.
이건 무조건 주는 거고, 그렇지.
무조건 주는 거고.
어. 그 다음에.
그러니까 뭘 주냐면 여러분들 박스 하나, 약간 여러 엄청 좋은 게 들어있는 박스 하나, 그리고 이거 티씨 이십 명 지명, 그리고 아이콘 십구 아이콘이 포함되어 있는 카드팩이에요.
어.
어, 그러네. 형, 이걸 뽑아야 돼요.
이게 나, 이게 대박이네.
아, 이게 나와. 이걸 뽑아야 되는 거네.
이거네, 이거.
아, 잘못 말했다.
이게 대박이네.
형, 이 지금 뭐 보드렸죠? 하나, 둘, 셋, 넷, 다. 아, 좀 많네, 가짓수가.
이 중에서 형 이거 가자. 이거 뽑으면 지금 일 층 내려가 소리 지르고 다시 올라가기.
레전드야. 오케이.
형 진짜 제발.
샤발 쓰리, 투, 원.
아 진짜 가자.
Let's go.
Let's go.
눌러, 눌러, 형 눌러.
눌렀어, 씨.
눌렀어. 씨. 우와, 와, 형, 형 돌아, 돌아. 천천히 돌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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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안 좋은 걸 뽑아버려.
짠!
씨.
제일 안 좋은 개쓰레기.
이 형은 내가 볼 적에 제 롤 열심히 해야 돼. 피파는 제 나중에 해, 나중에.
형 뭘 갖고 싶어?
오십팔.
이거 갖고 싶어?
아이콘 십구 아이콘 선수팩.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여보세요. 어, 형, 형. 어, 나 축구 아이콘. 아, 씨발 왔다.
눌렀어. 주사위, 아유 씨.
아.
영구정지 삼 일 당한 아프리카 비치 이상호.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과연 아이콘을 뽑긴 했는데, 아, 씨발. 메시지 아이콘.
이 새끼는
아씨. 야, 배고프지?
아, 형 아니야.
배고프지 정리해. 아니야, 아니야, 배고프지 정리해. 아, 이거 나 더 이상 못 참아, 진짜로.
아, 형.
나 인생 다 걸었어.
리얼 다 걸었다.
내, 내, 내 계정까지 걸었어.
여기서 못 뽑으면 접어야 돼요.
나 피파 접어, 진짜로.
아, 제발.
진짜 마지막이다.
형 진짜 마지막이야. 라스트! 라스트!
자, 끝, 개차급.
어, 이제는 진짜 안 돼. 이거 다 팔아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팀도 봐봐, 지금 팀도 완전히 그냥 다 죽어버렸잖아, 그냥.
가자 이제.
가자, 재밌어.
그치? 재밌다. 형, 우리 치킨 시킬게.
자기야. 자기야, 뭐해? 자기야, 뭐해? 자기야, 미안해. 아, 자기야, 미안해. 아, 미안해, 자기야. 아.